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팔분의 삼 곱하기 사는 팔분의 삼을 네 번 더한다는 의미죠. 팔분의 삼을 네 번을 이렇게 네 개를 네 번 다 더해준다. 이런 의미예요. 이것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그래서 팔분의 삼, 여기 팔분의 또 같은 거니까 이거 다 덧쓰면 어떻게 해줍니까? 분모는 그대로고 분자끼리 다 더해주는 거죠. 삼을 네 번 더해주는 거니까 삼 곱하기 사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팔 그대로고 삼, 사, 십이가 왔는데 이거 약분이 되죠. 사, 이, 팔, 사, 삼, 십이. 이분의 삼인데 이거 가분수니까 대분수로 바꿔줍니다. 삼 나누기 이 하면 일 들어가고 나머지 일 남죠. 이분의 일. 이 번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하는 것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이거 일단 계산이 다 맞다는 얘기죠. 사, 구, 삼십육, 삼, 이, 육. 근데 이거 육으로 약분되죠. 육, 일은 육, 육, 육에 삼십육. 그래서 육분의 일. 이거 어, 곱하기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는데 여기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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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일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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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그래서 이, 삼, 육분의 일. 그리고 이것도 초안부터 지금 하나씩 단계가 없어지고 있죠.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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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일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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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 삼, 육분의 일. 지금 다 같이 구했는데 여기서 두 번째로 넘어올 때는 뭐가 한번 없어졌나요? 요 과정에서 뭐 하나씩이 빠졌는데, 음, 요 과정이 없어졌죠. 요거가 없어졌어요. 여기서 막바로 약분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에서 삼으로 오면서는 또 뭐가 없어졌냐면 어, 여기 이분의 삼 요 과정이 없어졌죠. 요 과정이 없어졌어요. 아예 요 앞에서 바로 이렇게 약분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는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 약분할 수, 약분이 보이면 바로 약분 해준 다음에 계산해 주는 게 가장 빨라요. 삼 번 어, 이거 계산해 주면 된대요. 이거 곱해주면 이거 곱셈은 다 저기 가분수로 해서 곱해줍니다. 여기 사, 이, 팔, 구. 이것은 이, 이, 사, 이, 삼, 육, 삼, 구, 이십칠이죠. 그 다음에 이로 나눠주니까 한번 더 써줄까요? 이십칠. 이거는 이, 일은 이, 그 다음에 이, 삼, 육, 이분의 일. 이것도 칠분의 삼, 칠에 이십일 더하기 오, 이십육 곱하기 삼분의 삼, 사, 십이 더하기 이, 십사. 그래서 칠은 칠, 칠, 이, 십사 약분되고 삼, 이 약분이 되는 게 없죠. 없네요. 삼분의 이십육 곱하기 이, 오십이. 이거 대분수로 바꿔줍니다. 삼, 일은 삼, 이십이 남았으니까 삼, 칠에 이십일하고 일이 남죠. 이렇게 됩니다. 세수의 곱을 구해보시오. 이거 다 곱하란 얘기네요. 가운데 이거 대, 어, 대분수만 가분수로 한번 더 바꿔서 써줍니다. 이거는 어, 십이 곱하기 삼분의 오, 삼, 십오, 십육 곱하기 사분의 삼 이 되니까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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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삼, 삼 약분되고 십이 곱하기 사만 남네요. 사십팔, 사십팔이 됩니다.
오 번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놓으시오. 요 구분의 일, 구분의 일 똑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곱하기 일인 거죠. 안 보이는 거니까 일이랑 사분의 일 중에 일이 당연히 더 크니까 이게 더 크고, 여기 구분의 일, 구분의 일이 똑같죠. 그런데 여기 왼쪽에는 오분의 일을 곱해줬고 오른쪽에는 오분의 이를 곱해줬어요. 오분의 이가 더 크니까 계산 결과도 더 크게 됩니다. 육 번 계산 결과가 나머지와 다른 거 어느 것입니까? 이거 보니까 이거 이와 칠분의 이는 칠분의 이, 칠에 십사, 칠분의 칠분의 이, 칠에 십사, 십육 곱하기 팔분의 칠인 거죠. 그래서 요거는 오른쪽 거는 결과는 칠, 팔에 오십육, 칠, 팔에 오십육, 십육 곱하기 칠, 십육 곱하기 칠 일단 두 개는 같으니까. 근데 요게 약분이 되면은 여기 칠하고 약분되고 팔은 팔, 팔, 이십육, 결과는 이가 되네요. 이것도 같은 거. 그리고 밑에 칠 곱하기 팔 위에 칠 곱하기 십육 같은 거죠. 이거는 밑에 칠, 칠에 사십구 분의 이거 다른 거네요. 칠 번 요거는, 어, 요거는 삼 곱하기 어, 이거 지금 삼과 오분의 삼은 삼 더하기 오분의 삼이죠. 이거를 어떻게 곱해줬냐면 여기 곱하기 일과 사분의 일 한 거를 가로 안에 있는 거는 여기 안에다가 한 번씩 곱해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 계산 결과는 이 값은 여기 삼 곱하기 일과 사분의 일 더하기 삼 곱하기 일과 사분의 일 더하기 또 삼 곱하기 오분의 삼 곱하기 일과 사분의 일, 여기, 여기 안쪽에도 곱해준 거 오분의 삼 곱하기 일과 사분의 일 한 것과 같다. 이거를 지금 보여주는 식이에요. 이게 해주면 요거 먼저 해주면 이것도, 어, 이것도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바로 곱할 수 있겠죠. 여기 삼에다가 곱하기 삼 해주면 삼, 일은 삼 더하기, 어, 사분의 삼이죠. 근데 삼 더하기 사분의 삼이 삼과 사분의 삼. 그리고 이거 일, 이거는 바꿔주는 게 낫겠네요. 사, 일은 사, 사분의 오니까 약분돼서 사분의 삼만 남네요. 이게 사분의 삼. 그러면 요 값은 요 두 개 더한 값과 같다 그랬으니까 요 값은 요 위에 거 일 번씩, 요게 밑에 거 이 번씩, 요게 일 번이고 요게 이 번이죠. 이거 두 개 더한 값이 요거랑 같아요. 그러니까 삼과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삼, 그러면 사분의 육인데 그럼 자연수 하나 올리니까 사와 그 사분의 육에서 하나 갔으니까 사분의, 어, 이인데 그럼 이분의 일이죠. 약분돼서 이렇게 되겠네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두 수를 곱해서 삼십이 되면 되는 거네요. 그래서, 어, 아무거나 넣어도 되나? 오, 육, 삼십이니까 오하고 육 넣어줘 봅니다. 두 개 넣어가지고 삼십육 되는 거 다른 조건이 없으니까 육, 육에 삼십육 넣어줍니다.